뭐야?
와, 벙커랑 어프로치 연습이 있는 것 같은데?
있, 있지? 우와.
그런데?
그러니까 일찍 가보자.
그렇네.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?
아, 곤란한데 이러면 연습하면 안 되는데.
왜?
근데 이거를 찍어야 돼.
묵은지 꽁치찌개.
응.
덜어서 먹으면
전복식사,
아, 그냥 반씩 덜면 되겠네.
생선구이.
가서 필리핀 골프장 가는 게 좋은데 진짜 가까우니까. 아, 그 건물이 그런 게 없고 그냥 섬이라서.
차가 너무 막혀.
맛있겠다. 어, 이게 리조트인가 봐.
아, 맞아. 그, 그 영상 봤는데.
아, 맞아. 그래서 이게 일 분 거리라 그랬어. 이 리조트가. 숙소가 여기야.
야, 너 영상 잘 찍는다. 나 만약에 쓰면 좀 <laughs> 보내줘.
어, 보내줄게.
이 영상 잘 찍는다. 어떻게 안 흔들리고 그렇게 찍을 수가 있니?
다 제가 찍은 거예요.
골든베이에 왔습니다. 오늘부터 일 박 이 일 골프를 칠 예정입니다. 딱 왼쪽. 끝났어.
끝났어, 끝났어.
끝났다, 끝났다. 와, 끝났어. 오, 안 굴러. 오늘 함께할 볼입니다. 반반볼. 짠, 반반볼. 오! 근데 풀스윙 다 해?
해봐.
풀스윙 다 해?
응. 딱, 어, 어, 근데 딱 그렇게, 어, 그 뒤 그 느낌, 그 느낌대로.
나쁘지 않았지? 너가 칠 때 바람 불 거 아니야?
아니야, 왼쪽 그냥 땡겼어. 좌측 봐야 돼. 오, 나이스. 오, 나이스.
아, 네, 더 좌측 봤었어야겠다. 최선이야. 나쁘지 않았지. 오비, 오비. 아! <laughs> 남의 오비는 우리의 행복입니다. 우리 도련님이 지금 오비 지금 멘탈이 탈탈탈탈 <laughs> 멘탈이 털리고 있어요 지금. <laughs> 어떻게? 괜찮아. 괜찮아. 오늘 전반 스코어 아주 좋습니다. 그치? 나 오십 안 넘을 것 같아. 어, 날씨 너무 좋아. 조금 덥긴 한데 아주 좋습니다.
오! 오! 넘어갔네?
파쓰리. 하지만 너무 멉니다. 한 십삼 미터 될 것 같아요.
괜찮아요?
내 거.
어! 제발! 아, 살았다. 왜 그러, 왜, 아.
<laughs> 야.
징림.
네, 그린 앞에 잘 갔습니다.
벙커는 아니죠?
아, 전혀 아니에요.
<laughs> 아, 와이너리 같다. 숙소가 여긴데 숙소는 진짜 바로 여기 삼십 초 거리입니다. 대박. 어? 편의점이다. 대박. 편의점인데 술은 안 파네.
윤정 씨, 그 좀 이따가 저기 지금 필요해요.
방이 이렇게 있고, 오, 화장실 엄청 넓어. 샤워실도 있고.
어, 길에 여기 있다. 아니, 여기 그 골든베이인데요.
우와. 어, 방이 하나 더 있어요.
여기 좀 차 좀 보내주실래요?
이렇게 싱글 침대 두 개,
애미형이요. 예.
이렇게 화장실도 있네요.
얼마나 걸려요? 그러면 어디로?
맛집 대
아우.
짠.
말도 좀 못.
우와.
야, 오늘 큰일 났다. 신진도로 다 쏘게 됐다.
아니 아니.
음. 음. 육만 원어치. 김밥이 엄청 맛있어요. 시간이 많은 게 아니야.
응.
진짜 벙커?
좀만 더.
샷.
어, 벙커 아니지.
오!
잘 갔지?
어.
잘 갔습니다. 음, 배가 아프네.
어우, 시원해.
시원해. 아유, 시원해.
와, 둘 다 잘 쳤네.
오.
아, 이게 내 건가 보다.
오.
기준 어딨어?
이거.
잘 왔습니다. 저 트리플.
응.
뽑기. 어, 윤정이. 오빠 먼저 뽑으세요.
어. 파야?
응.
응.
뽑으세요. 제발, 나 그거 까만색 나왔으면 좋겠다.
이거 혹시 저희 건가요? 네 분, 네 분 중에 주인인가요?
아니요. 아니요.
아니요.
자, 나 보기.
초록색.
초록색.
파.
<laughs> 나 트리플.
예.
아, 진짜? 어.
아싸. 아, 진짜 웃겨.
가다 놓고, 어, 오빠 오늘 윤정이랑, 어?
골프 갔다 올게.
대회 나가기로 했어. <laughs>
<laughs> 음.
해야지.
신경 쓰지도 말고 치라고.
진짜 로얄링스는 얼마나 걸린지 모르?
가까워.
응. 우리 우리 그때 갔던 데인가?
삼십 분 안 걸려. 응.
Good shot. 마지막. 와.
잘 갔다. 뭐예요? 길이 이제 와버렸어.
샷.
괜찮아? 어. 아, 이제 막홀이에요. 오늘은 진짜 못 쳤어. 못 쳤지만 버디를 했습니다, 여러분. 어제도 버디 하나 하고 오늘도 버디 하나 하고 그거 했으면 됐지 뭐. 어, 너무 적진인가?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안 좋아, 아니야. 괜찮죠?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지? 나쁘지 않았어요. 파오에서 <laughs> 파오에서 포온했어요.
나 큰일 날 뻔했어요.
여기는 도왕식당.
보셨어요? 나 진짜 큰일 날 뻔했어.
도왕식당. 해물칼국수.
예? 심하지. 하나, 둘, 둘, 하나.
맛있다.
해물 맛이.
급 부킹해서 스톤비치 씨씨에 왔습니다. 골든베이 바로 옆에 있어요. 어머, 이렇게 다리가 두꺼워 보여. 너무 다리가 두꺼워 보이네요.
우리 지금 바로 출발해야 돼요?
아니?
아니요, 저희 아직 멀었어요.
아직 멀었어요?
멀었어요?
한 오 분.
아,
아, 그러면 좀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올게요.
네, 다녀오셔도 돼요. 나무 계단 올라가시면 화장실 바로 있습니다.
천천히 천천히 갔다 와.
약간 애리조나에서 골프 치는 여자 같지?
맞아.
음.
어, 왼쪽이다. 어, 자.
어, 뭐 어디로 가셨어요?
자예요?
<laughs> 몰라요.
좌요.
<laughs> 자?
좌, 좌.
자, 잘 쳤나요?
네. 아, 나 윤정이 찍어줘야 돼.
네, 오늘, 오늘, 오늘 어때요?
오늘 또 내기를 시작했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 예뻐? 오, 바다 보여? 저게 바단가? 오, 장난 아니야. 우와. 맨날 이런 거 해.
오, 진짜네.
어?
나이스!
오,
와,
버디 찬스.
나이스. 오, 이제 해가 지고 있어요. 너무 예쁘다. 음. 어, 내가 샀는데 다 먹었어. 뻥튀기.
오, 잘 맞았어.
어, 나이스. 어, 이게 아닌데?
나이스!
왜 이러지?
아, 저...
그래요?
네, 엣지 조금 전에 있는 것.
아니, 갑자기 백스핀 걸린 것 같은. 자.
평지.
와, 진짜 많이 휜다.
파쓰리인데 아직 앞에 팀이 플레이하고 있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기 날씨 너무 좋은데요, 지금? 하나도 안 더운 건 아니고 좀 습하긴 하지만 시원하다. 이제 좀 날이 풀린 것 같아요. 가을 날씨처럼. 이제 마지막 막홀입니다. 아, 힘들어 힘들어. 골프 끝!